우리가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고 작은 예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 많은 사역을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삶을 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이 위대한 업적을 남기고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성도들에게 삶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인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잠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대해서 마지막 부탁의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번 만남이 마지막 만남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 성도들이 예언한 대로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가면 큰 고난을 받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에서 로마와 스페인까지 갈 계획을 세우고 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내어 던질 계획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26절에서 자신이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 깨끗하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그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힘써 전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걸림돌이 되었던 부류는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항상 유대인들이 바울을 비방하고 대적하고 심지어 여러 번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고린도에서 유대인들이 또다시 대적하고 비방하는 일이 있었죠. 이때 바울은 옷을 털면서 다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이방인에게로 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한 바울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환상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 후로 바울은 다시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에베소에서는 이방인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특히 에베소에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주신 사명에 대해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성도의 책임에 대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정말 최선을 다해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지금 바울 앞에 있는 이 장로들이 그 증인들이죠. 바울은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장로들도 자신과 같이 부끄럽지 않은 사명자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앞에 설 때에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요? 모두가 바울처럼 칭찬받고 싶지만 현실은 그렇게 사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일부터 하나씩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점점 자라서 바울처럼 많은 열매를 맺는 사명자가 될 것입니다.
바울은 장로들에게 자신과 양떼를 위해 주의할 것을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로 사신 교회, 바로 성도들을 교회의 지도자들인 장로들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처럼 장로들은 교회의 성도들을 잘 보살펴야 합니다. 특별히 바울이 이렇게 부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나운 이리가 에베소 교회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이단과 또 잘못된 교훈으로 성도들을 미혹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성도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르게 만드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은 이단들이 성도들을 자기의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죠. 교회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성도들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이단들의 행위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바울은 에베소에서 3년 동안 쉬지 않고 눈물로 성도들을 훈계했습니다. 그 정도로 지도자는 성도들이 바른 길로 서도록 힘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께 말씀을 의지하며 부탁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온전히 세우고 성도를 세우는 일은 눈물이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눈물로 주님의 사역에 동참할 때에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십니다. 우리가 바랄 것은 이 땅의 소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누릴 기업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 땅에 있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당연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안다면, 그리고 매일마다 예수님을 묵상하며 살고 있다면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소망하는 자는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바울은 교회의 지도자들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라고 권면합니다. 성도들이 목회자를 섬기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한 마음이죠. 그러나 목회자의 마음이 세상의 것에 있다면 성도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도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청빈의 삶을 강조하셨죠. 바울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았습니다. 목회자가 성도들의 헌금으로 생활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하지만 바울은 새가족과 같은 이 연약한 교회에 재정적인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지도자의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설교를 들은 장로들은 바울의 진심 어린 헌신을 다시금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만날 수 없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겠죠. 그들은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또 울면서 마지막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배를 타고 떠날 때까지 바울과 함께하며 슬퍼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떠났지만 바울이 전했던 복음이 에베소 교회에 충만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본이 되었던 그 삶이 교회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어떤 삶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의 가정에서 참된 성도의 모습을 우리의 배우자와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까? 우리의 직장과 학교와 모든 만남 속에 참된 성도의 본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 오늘 우리의 삶의 무게가 참 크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보여주기 위해 사는 것은 힘들고 또 불가능하죠. 그러나 항상 기도하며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있을 때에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 예수님의 선하심이 묻어나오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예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우리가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이 되어 예수님의 선하심을 가족과 이웃들에게 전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땅에 있는 많은 이단들과 사이비들이 멸망하게 하시고 잘못된 말씀에 미혹된 이들이 온전한 복음으로 많이 돌아오게 하옵소서. 다시금 한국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만방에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무엘상 제1장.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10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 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숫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로마서 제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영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제40장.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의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제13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제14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좋은교회, 좋은TV.